개발을 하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가 팍 떠오를 때 있죠. 특히 코드와 관련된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머릿속에서 사라지기 전에 바로 구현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봐야 안심이 됩니다. 개발 생산성. 사실 그냥 타겟 객체를 찾다가 또는 method나 변수를 선언하다가 원래 하려고 했던 흐름이 끊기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면서 인텔리제이에서 제가 자주 쓰는 단축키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당연한 것들이지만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보시다가 더 좋은 단축키가 있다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간단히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영수증을 프린트하는 로직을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프로젝트 환경은 맥이고요. 그래서 단축키를 찾아보실 수 있도록 화면 하단에 제가 사용하는 단축키의 이름이 표시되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이 옆에 있는 단축키는 무시해 주시고 여기 있는 텍스트로 설정해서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하시면 볼 수가 있고요. 저는 방금 사용한 건 최근에 사용했던 파일을 볼 수 있는 Recent Files라는 단축키를 사용했습니다. 새로 생성했던 이 클래스명이 메인으로 되어 있네요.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 처음으로 사용할 단축키는 이름 바꾸기입니다. 영수증 프린트를 할 거니까 마트 프린터로 해두죠. 여기 영수증 내용을 다 프린트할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구매한 물품의 총액만 텍스트로 출력하는 걸로 이걸 영수증 텍스트로 바꿀게요. 보통 이런 걸 만들 때는 변수를 선언하고 복사해서 옮기는 그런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저희는 이제 단축키를 쓸 거니까 이렇게 변수로 뺄 텍스트를 선택한 뒤에 introduce variable 이라는 걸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까지 지정해주면 한 번에 변수가 빠져나온 걸 볼 수가 있겠죠. 영수증은 보통 cashier분들이 많이 만들어 주시죠. cashier 클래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cashier가 지금 없기 때문에 빨간 줄이 가 있죠. 이제 많이 쓰시는 show context action입니다. 여기서 이제 뭘 할지 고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적절한 것들을 보여주는데 저희는 이제 클래스를 생성할 거니까 create class cashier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래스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직전에 파일로 돌아갈 때는 navigate back이라는 걸 쓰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꺽쇠를 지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저는 cashier분들이 영수증을 프린트 해주니까 Hello World는 삭제하고 cashier분이 프린트 해주는 걸 실제로 출력을 해주는 걸로 만들었습니다. Show Context Actions. 여기서 이제 rename을 할 건지 뭐 method를 새로 생성할 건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생성할 거니까 생성을 누릅니다. 그럼 이제 타입을 뭐로 할지 뭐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자동으로 return 값이 있을 경우에는 return null로 기본적으로 생성해 줍니다. 다시 돌아오고요. 다시 이 프린트 정의가 된 곳으로 가고 싶다고 하면은 go to implementation을 쓸 수가 있고요. 다시 돌아갈 때는 아까 썼던 그 단축키를 다시 써서 돌아갈 수 있고요.
인터페이스인 경우에는 구현이 아직 없겠죠. 인터페이스를 선언했다고 하면 인터페이스 선언 부분으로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go to declaration usage 이런 걸 사용하시면 인터페이스에 정의된 곳으로 갈 수가 있고요. 이제 method 내용을 채워야겠죠. 이때 TDD를 하시는 분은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실 텐데요. 그때는 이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단축키가 또 있습니다. Go to test라는 것이 있는데 테스트가 없을 때는 이렇게 이제 새로운 테스트를 만들 건지 물어보는 대화 상자가 나오고요. 엔터를 치면은 테스트 이름이랑 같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테스트 디렉토리 하위에 있는 같은 패키지명 하위에 테스트가 생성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print test를 할 거니까 일단 프린트로 해놓고요. null이 되면 안 된다로 기본으로 해보겠습니다. annotation에 대한 import가 없는데요. 이것도 show context actions에서 어떤 import를 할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 JUnit 5에 해당하는 annotation을 만들었습니다. 이 import가 여러 개인 경우에는 optimize import라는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간편하게 한꺼번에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클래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만 추려가지고 삭제해 줍니다. 테스트를 실행할 텐데 여기 있는 삼각형 버튼을 눌러도 되지만 이 커서에 위치한 테스트 method만 실행하는 단축키가 따로 있는데요. 바로 run입니다. 그리고 한번 실행하게 되면 실패한 테스트는 쉽게 다시 실행할 수 있는데요. Rerun failed test라고 해서 실패한 테스트만 다시 돌려주는 단축어가 있습니다. 구현체에 들어가서 실행을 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데요. 실제 구현을 바꿔보면서 내가 정의한 테스트가 계속 통과하는지를 계속 확인하면서 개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코드 snippet이 있는데 요거를 통째로 한번 복사를 해볼게요. method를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Duplicate Entire Lines라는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블록했던 걸 통째로 하단에 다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눌렀던 단축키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는 맥이라서 옵션 command 방향키 아래로 한 경우에 생기게 됩니다. 일단 이번 테스트는 one item일 경우에 전체 금액을 잘 프린트 해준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요. 다시 메인 함수로 돌아가서 여기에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그 소비자가 구매한 아이템들을 넣는 것으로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show context actions로 create class item을 해서 생성을 해주고요. 자동으로 formatting 하실 때에는 reformat code라는 단축어가 써 있습니다. Reformat code라는 단축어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원래 의도했던 코딩 컨벤션으로 맞춰지고요. 그래서 이 여러 개의 아이템을 이 프린트에다 던지면 이 아이템에 있는 모든 가격을 총 합해가지고 출력하는 걸로. 그리고 기존의 method는 파라미터를 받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컴파일 에러가 나겠죠. 그래서 show context로 들어가면 파라미터를 받는 method를 새로 생성하거나 파라미터를 추가하는 옵션들이 있는데요. 지금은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추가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리스트랑 이런 걸 일일이 다 쓸 수도 있지만 방금처럼 show context actions를 사용하면은 우리가 필요한 시점에 바로 생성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프린트가 된다라고 해서 됐고요. 다시 테스트로 돌아가 볼게요. 테스트 보시면 알겠지만 테스트에도 전부 파라미터를 넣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로컬에도 선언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 라인을 움직일 때 자르기 해서 붙여넣기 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맥의 경우 옵션 키를 이용하시면 방향키로 이 라인 전체를 위아래로 context에 맞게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죠. 만약에 if문 같은 게 있다라고 하면은 if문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도 할 수가 있고요. 어쨌든 지금은 임의로 생성해 두었습니다. 테스트만 통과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리고 아까 이 커서에서 테스트를 실행하면 이 method 하나만 실행한다고 그랬는데 이 커서를 클래스 쪽으로 옮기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모든 method를 실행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테스트가 전부 실패했네요. null이 되면 안 되기 때문이죠. 먼저 이 두 번째 method를 수정해 볼게요. 여기 테스트 method처럼 하나의 아이템이 있을 때 아이템에 관해서 이제 총액을 출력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not null이었는데 여기서 하나 더 나가서 영수증의 내용이 9,000원이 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템을 하나 생성할 거고요. 지금 아이템 내용이 별로 없는데 파라미터를 이렇게 받아보죠. 3,000원짜리를 3개를 가격과 수량을 같이 받는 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show context actions를 이용해서 또 만들 수가 있고요. 처음은 price, 다음은 수량. 아이템이 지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이템에 대한 테스트 코드도 만들어야겠네요. 하나 집어넣고 돌렸는데 실패를 하죠. 전부 다 돌려봐도 실패합니다. 먼저 첫 번째 테스트만 먼저 통과시켜 볼까요? 일단 빈 텍스트만 리턴하도록 했습니다. 네, 지금 return null method, 테스트 method는 통과했고 지금 9,000원이 출력돼야 되는 테스트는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일단 아이템에 가서 아이템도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이템의 경우에 price와 count 두 개를 곱해 가지고 리턴하는 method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et total이라고 해보죠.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 아이템 total 금액을 리턴할 거고 값을 입력 값으로 넣어주면 네, 이렇게 됐고요. Get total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method죠. 그래서 show context에서 create method 선택하시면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primitive 타입으로 되기 때문에 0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이 assertion으로 바꿔야겠죠. 근데 실패하죠. 실패한 이유는 저희가 아직 getTotal에 대한 내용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price랑 count가 필요한데 여기서 다시 실행해 볼게요. 네, 테스트가 통과했습니다. 이제 아이템이 완성이 됐죠.
다시 돌아가 볼게요. 우리가 아까 cashier 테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테스트를 실행시켜 볼게요. 아직 실패하고 있죠. 실패하는 이유는 저희가 아직 print method에 대한 내용을 채워주지 않기 때문이죠. 일단은 지금 테스트는 한 개의 아이템에 대해서만 성공시키는 거였기 때문에 한 개의 아이템만 먼저 성공시켜 보겠습니다. local 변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템을 했고 value method를 사용해서 total을 가져온 다음 네, 테스트 성공했죠. 테스트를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아이템들이 있을 때 모든 total을 합산한다. 네, 만들어 봤습니다. 이 상단부는 비슷하니까 이렇게 뺐고요. 이번에는 이제 아이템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1,000원짜리 두 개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9,000원 더하기 2,000원이니까 11,000원이 되겠죠? 테스트를 돌려볼게요. 테스트는 실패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한 개에 대해서만 구현했기 때문이죠. 구현을 바꿔볼게요. stream을 사용해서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total을 이용해서 합산을 해봅시다. 합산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테스트는 성공합니다. 최근 뭐 메인 함수로 돌아간다고 하면 메인 함수를 돌리는 것도 마찬가지로 테스트 코드에서 사용했던 그런 300원짜리 3개, 3,900원이 되겠죠. 1,500원짜리 1개, 400원 정상적으로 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rename 같은 경우에 지금 cashier로 돼 있는데 만약에 마트 cashier로 이름 바꾼다고 하면은 어디까지 바꿀 건지 rename에 대한 범위를 지정할 수가 있고요. 이 테스트까지 같이 바꿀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local에도 소문자로 되어 있는 애들이 있는데 얘도 같이 바꿀 건지 한번 다시 물어보고요. select all이라고 하면은 같이 바꿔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merchant cashier가 사용된 모든 곳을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find usage를 이용하면은 local 변수로 사용되는 곳, 생성자로 사용되는 곳, 그래서 어떤 method에서 이걸 사용하고 있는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스트에서는 어디서 사용하고 있는지 보시면 알겠지만 이 변수도 같이 변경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좋은 팁이 있다고 하면 다음에 한번 더 공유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